다음 이십오 번에 재도전 성공 패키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성실 실패 경험을 보유한인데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성실 실패예요. 예비 재창업자를 발굴하여 실패 원인 분석 후 재창업 교육, 멘토링과 사업화 자금 등 재창업 전과정을 지원한다 써 있습니다. 재도전이란 여기서 있는 표현과 재창업이라는 표현은 두 개 다 중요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재창업이라고 하는 건 이렇습니다. 내가 처음에 창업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가 사업이 잘 안 돼가지고 폐업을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번에 사업자를 내고 도전하는, 다시 창업하는 경우를 우리는 재창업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 폐업을 했을 때 정말로 뭐 횡령이나 배임이나 정말 기업가로서 하면 안 되는 사고를 쳐서 뭐 법률적으로 소송 같은 것도 뭐 걸려 있어서 해결도 되지 않고 뭐 이런 뭐 사회적 물의를 일으킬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우리는 불성실 실패라고 보겠죠. 반대로 나는 열심히 일하고 정말 회사를 열심히 키우려고 달려왔지만 여러 가지 경영이나 시장 환경의 변화를 위해서 사업이 잘 안 됐다. 그래서 폐업을 한 경우는 성실 실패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성실 실패한 경험을 보유한 분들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겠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과거에 실패해서 폐업한 분들에게 제공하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과거에 폐업을 했다는 것 때문에 향후에 나중에 다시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폐업사실 증명원이라는 서류를 반드시 필수 서류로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과거에 한 번이라도 폐업을 했고 여러분이 국세청이나 세무서, 홈택스를 통해서 그 폐업사실 증명원을 발급받은 분들이라면 현재 창업을 안 한 분들은 예비 재창업자, 또 사업자를 다시 낸 분들은 재창업 삼 년 이내의 기업들은 자금을 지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백칠십오억 원, 삼백 개 정도도 적지 않은 그 지원을 하고 있고요. 재창업, 교육, 멘토링, 사업화 자금 등이 그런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 공고는 이월 말 예정인데 작년 사업도 이월 말에 공고문이 실제로 나와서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접수가 된 만큼, 어, 지금 재도전 성공 패키지 사업을 지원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좀 더 작년 사업 공고문을 보시면서 미리 준비하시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저기 이십육 번 창업기업 서비스 바우처 사업입니다. 어, 이 부분은 만 삼십구 세 이하 창업자 중에서 창업 삼 년 이내 기업에게 자금을 지원을 하는데요. 어, 백구십이억 원, 어떤 내용을 하냐면 세무회계 기술보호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 창업자분들에게 지원을 하는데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많은 분들하고 좀 이렇게 좀 경험을 하다 보면 되게 초기 창업하고 이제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이 자금이 별로 없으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세무 기장을 잘 안 맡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매출도 없고 뭐 이익도 없는데 세무 기장료를 월 달달이 빠져나가는 거는 리스크가 있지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사업자를 내셨다는 거는 뒤에 나중에 그 혹시 국세청이나 이런 세무 쪽에서 관련된 수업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세무 쪽에서 특히 국세청 관련돼서 보는 관념과 중기부 쪽에서 보는 스타트업에 대한 관점이 다를 수 있어요. 특히 이제 국세청 쪽에서 만약에 보는 관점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업을 한다는 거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고 본인이 돈을 벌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업자를 낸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열심히 그 거기에 대한 증빙서류를 내야 되는데 어, 그 증빙서류 내는 게 초기 창업자나 이런 분들에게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 사업하기도 바쁘고 매출도 안 나와 있고 이런 창업 자금도 신청해야지, 제품 개발도 해야지, 판매나 마케팅도 알아야지, 직원도 뽑아야지, 처음 하는데 너무 알아야 될 것도 많고 공부할 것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무회계에 대한 또 자금도 비용이 부담이 되는 것도 사실인데요. 실은 세무회계 비용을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재무제표도 괜찮게 잘 안 나올 뿐만 아니라 어, 나중에 많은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이런 세무 바우처를 받도록 받으셨으면 좋겠고, 보통 백만 원 이내로 여러분이 기장 대행 수수료를 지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많은 비용이 어, 일 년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초-, 그 매출이 거의 없는 기업이라면 세무 비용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신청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원 사업들은 요 신청 서류가 회사의 사업계획서입니다. 좀 많은 시간과 그 준비 시간을 노하는 그런 서류인데, 이 세무 지금 죄송합니다. 창업기업 지원 서비스 바우처. 옛날에 제가 하도 세무 바우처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laughs> 정확한 명칭을 지금 헷갈렸습니다. 창업기업 지원 서비스 바우처 사업은 어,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 등 국세청에서 발급한 매출 증빙 서류만 있으면 다른 사업계획서나 이런 부분에 대한 서류를 요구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간단하게 여러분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사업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창업성공 패키지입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창업성공 패키지보다도 일반적으로 이 창업을 오래 하셨던 분들은 청년창업사관학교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티비 방송에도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이 옛날에 청년창업사관학교라는 사업을 금년에는 창업성공 패키지라는 이름으로 사업 지원이 됩니다. 내용을 보시면 우수한 제조 창업 아이템, 사 차 산업 분야 등 성장 가능성이 높은 초기 창업자를 발굴해서 전 단계를 지원한다 써 있습니다. 포인트는 제조 창업 아이템입니다. 기본적으로 요 창업 성공 패키지는 제조업과 관련된 창업 아이템, 특히 사 차 산업 관련되면 더 좋은 그런 부분을 중점으로 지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원 대상은 제조 융복합 업종이라고 해서 제조란 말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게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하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만약에 내가 순수 어플리케이션, 웹사이트 등 순수 아이티만 할 경우에는 어, 이쪽의 지원 대상하고 잘 맞지가 않죠. 이 사업의 목적하고도 맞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네, 여러분이 순수 소프트웨어보다는 제조업을 하시거나 여러분의 제품의 아이오티 제품, 사물인터넷 제품이라든지 여러분의 제품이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가 돼 있다든지 그런 제조 융복합 제품을 제조가 섞인 그런 이제 사업 아이템을 하시는 경우를 주로 지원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는 것이고요. 만 삼십구 세 이하인 자로 창업 삼 년 이내 기업의 대표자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즉 지원을 할 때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된다는 뜻이겠죠. 다만 이 사업에 신청을 할 때 기술 경력 보유자가 있습니다. 내가 만들고자 하는 제품과 관련돼서, 어, 충분히 기술과 이 기술 관련돼서 내가 경력을 보유하고 있다면 만 사십구 세까지를 이하도 지원이 가능한데, 이런 경우는 정원의 십 퍼센트 내외로 지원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청년분들에게 중점으로 지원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산은 구백삼십이억 원, 천 개 이상의 업체들 여러분에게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년간 최대 일억 원의 자금을 지원을 하고 총사업비 칠십 퍼센트 이내라고 써 있는데요. 조금 이게 어려우시면 한 자기 부담금이 천오백만 원 정도 들고 정부에서 여러분이 일억 원을 지원을 받았을 때 자기 부담금이 약 천오백만 원 정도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천오백만 원을 내고 일억을 지원을 받으면 일억 천오백만 원이 되잖아요. 그 비용을 가지고 한 십 개월간 이렇게 자금을 대해서 다양하게 비용을 쓰는, 그렇게 해서 제품도 만들고 팔고 그런 비용들을 직원도 채용하고 그런 비용을 쓸 수 있는 사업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사업은 상당히 빨리 모집하는 사업으로 보통 일월 달에 공고문이 나와서 이월에 접수, 삼월에 이제 이월에 접수하고 평가가 진행되어 삼월에 바로 이제 합격 유무가 결과되는 발표가 나오는 보통 가장 빠른 창업 지원 사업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에 내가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지금 이 사업 계획서를 여러분이 준비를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